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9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 말씀 열왕기하 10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0장 28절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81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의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횟수는 28배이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후의 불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실레아 슐링크라는 분이 지은 책 가운데 예수님과 멀어지는 45가지 이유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분은 개신교 여성 독신 수도회 기독교 마리아 자매 창설자이신데 불신앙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불신앙 때문에 넘어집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닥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이상 믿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불신앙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일하실 수 없습니다. 또 이런 불신앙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보일 수 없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피 흘리기까지 불신앙에 대항하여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불신앙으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불신앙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배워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원망과 불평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나아갈 때 불신앙의 모습이 떠나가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나는 부족할지라도, 나는 연약할지라도 내 속에 있는 그 문제와 어려움을 바라보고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지요. 우리는 지금까지 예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이제 예후가 하나님을 잘 섬기겠구나. 그러면 예후의 인생이 제2의 다윗과 같은 인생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예후의 지금까지의 모습은 그렇게 상상하는 것이 결코 부족하지 않음을, 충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경계로 하여 예후는 하나님께로부터 우상숭배로 급격하게 방향을 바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할까요? 예후의 인생을 살펴보니까 가능하더라는 것입니다. 예후는 아합의 집안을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심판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남왕국 유다의 아하시야의 형제 42명을 우상숭배했다는 이유만으로 살해했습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전국에서 바알을 섬기거나 바알의 제사장, 바알의 선지자들을 전부 불러 모았습니다. 왜요? 바알을 섬기는 전국 대회를 연다는 명목으로 불러 모았다는 거지요. 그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만 바알의 산당에 모이게 해놓고는 호위병들과 지휘관들을 동원하여 한꺼번에 몰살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사기에 기록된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이 붙은 기드온 이후로 바알의 산당을 철저히 마치 무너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 불태운 장본인이 바로 예후였습니다. 여기까지만 읽으면 정말 예후는 하나님 앞에 어느 누구보다도 중요하게 쓰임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화려하게 등장한 왕이었음에 틀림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예후에 대하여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8절과 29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다. 예후가 떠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알을 섬기는 신앙에서 떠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후가 떠나지 못했던 것이 있었는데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못했다는 거지요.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여로보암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운 이후에 가만히 살펴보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이 1년에 3번씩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저렇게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아갔다가 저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사람들의 마음이 다시 다윗의 자손들에게로 돌아가면 어떻게 하지? 이런 불안감이 여로보암의 마음에 엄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로보암이 어떻게 했습니까? 단과 베델의 산당을 세웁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솔로몬 왕을 피해 애굽에 있을 때 보았던 황금 송아지 우상 멤피스를 가져다가 단과 베델에 세웠던 산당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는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열왕기상 12장 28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수고롭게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다. 여기 세운 황금 송아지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의 구렁텅이로 밀어 넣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고 아하시야 왕의 가문까지 심판하고 바알의 제사장과 선지자 섬기던 사람들, 바알의 산당을 무너뜨렸던 예후가 어떻겠습니까? 예후가 바알을 숭배한 것은 아니지만 단과 베델의 황금 송아지를 다시 세우고는 그 황금 송아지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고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이것이 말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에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바알에게서는 떠났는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 황금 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섬기던 우상숭배의 죄에서 다시금 이스라엘 전체를 밀어넣는 죄를 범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철저하게 쓰임받았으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이 아닌 황금 송아지를 숭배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보면 예후는 진정한 하나님 신앙으로 돌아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엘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후는 바알만큼이나 하나님께서 미워하셨던 금송아지 신앙으로 가버렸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예후가 왜 그랬을까요? 예후는 원래 바른 신앙의 소유자가 아니었다는 거지요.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예후는 단지 하나님께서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시기 위한 바알 숭배자들을 심판하시기 위한 도구로 쓰임받기는 했지만 하나님 말씀을 믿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우상숭배하던 이방 민족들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습니다. 어떻게 쓰임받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징계하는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버림받고 말았다는 거지요. 이와 똑같습니다. 바알이라는 우상을 제거했고 엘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아합의 집안을 멸망시켰지만 결국 자신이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지 못하니까 자신도 우상숭배의 멸망의 길을 향하여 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보면 32절과 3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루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이스라엘의 가장 노른자위 땅을 아람왕 하사엘에게 빼앗겨 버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후의 불신앙이 심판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축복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직장과 사업장, 가정을 위하여, 우리의 삶의 터전을 위하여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